안녕하세요. 정유석입니다. 오늘 제목은 신천지 압수수색 요청 대통령실로 들어갔다 입니다. 공익시민단체 리커버 권태령 대표님 계시죠? 여기서 대통령실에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공식 요청하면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리커버는 이재명 대통령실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입니다. 제목이 뭐였냐면 불법단체 신천지 증거장막성전 압수수색 요청의 건이란 제목으로 공문을 올리고요. 신천지를 헌법이 보장하는 종교의 범주를 벗어난 불법 다단계 조직으로 규정하고 이 단체의 실체를 공권력을 동원해 명백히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공문에서 리커버는 신천지 전국 칠십육 개 본부교회 및 지교회에서는 건전한 종교 행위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면서 다음과 같이 고발했습니다. 첫째, 성범죄 의혹, 이만희 총회장 및 일부 간부들에 대한 성범죄 혐의가 내부 증언과 고소를 통해 제기된 바 있습니다. 둘째, 최저임금 미지급, 전일 사명자들에게 월가, 월급 삼십에서 오십만 원 수준의 금액만을 지급하면서 하루 열네 시간 이상 노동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 없다는 주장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셋째, 횡령 및 재정비리인데 일부 지파장과 간부들이 연루된 횡령 사건이 경찰에 고발되어 조사 중입니다. 넷째, 불법 건축 및 용도 변경인데 신천지 소유 부동산에서 건축법, 소방법 위반 정황이 다수 포착됐다고 합니다. 마지막인데요. 실업급여 부정수급입니다. 이천십사 년 광주 지역에서 위장 취업을 통한 실업급여 수령 사례가 언론에 보도된 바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조금 더 저기 당시 언론 보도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엠비씨에 나왔던 내용인데요. 수상한 위장 취업, 실업급여, 보-, 건강보험 부정수급입니다. 지금 신천지에 공지가 내려왔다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통장 그리고 목도장 비밀번호를 제출하라고 하고 그리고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런 비밀번호를 개인, 굉장히 중요한 개인정보죠. 이것을 공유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유를 했더니 급여나 이런 것이 나중에 통장 내역으로 들어왔는데 정작 당사자는 단 한 번도 임금을 받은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가 된 거예요. 이게 이천십사 년 일입니다. 이미 언론에 보도됐어요. 그대로 좀 읽어드리면 신천지가 교회 증축 공사 과정에서 대학생 신도들을 건설사에 위장 취업시키고 비자금을 조성했다는 의혹입니다.
신천지 측이 신도들에게 건강보험이나 실업급여를 타게 하려고 위장 취업을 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신천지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사 년간 광주의 베드로지파 성정, 성전 증축 공사를 했습니다. 어, 예배에서 성도님들의 많은 봉사와 기도로 일 차 완공됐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 과정에서 신도들을 건설사에 위장 취업시키고 월급 명목으로 들어오는 돈을 곧바로 빼내 수십억 원에 이르는 비자금을 조성한 의혹을 검찰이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이 결과가 아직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위장 취업을 시켰죠. 이 취업한, 취업시킨 신도들의 아까 그 공지가 나왔죠. 목도장, 통장, 비밀번호 이것을 같이 제공하는 겁니다. 그러면 돈이 개인에게 들어오는 것으로 그 서류상으로는 찍히는데 실제로는 그 돈을 신천지가 빼내서 수십억 원에 이르는 비자금을 조성한 것 아니냐, 이런 의혹으로 검찰이 수사 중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천십이 년 신천지 측이 위, 신도들을 위장 취업시키기 위해 보낸 문, 문자 메시지입니다. 고용보험 넣어놓고 실업급여 타먹으실 분은 연락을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천지 관계자는 이천십사 년 오월이라고 시점까지 지목해 신도들에게 실업급여를 탈 수 있다고 공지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범죄 행위들이 다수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낱낱이 압수수색을 통해서 어, 밝혀달라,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리커버가요. 위와 같은 문제점을 밝히며 리커버는 대통령실에 다음과 같이 촉구했습니다. 혹세무민하고 건전한 사회질서와 안녕을 해치는 위 신천지 단체를 가용한 모든 공권력을 동원하여 그들의 죄과를 낱낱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정당한 법적 행정 절차에 의거 우리 단체 리커버를 얘기합니다. 요청에 대해 검토하시어 불법 사이비 단체 신천지에 대해 일벌백계로 처리해 주시고 그 법적 행정적 처리 결과를 문서로서 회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리커버는 대통령실에 앞으로도 자신들은 사교 집단의 불법 행위를 고발하고 근절하기 위한 활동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권 시절 신천지가 국민의힘과 한몸 아니냐는 의혹이 일각에서 제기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신천지 청년회 간부 출신 탈퇴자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십이일까지 경기와 서울 지역에서 활동하는 청년 교인들을 대상으로 국민의힘 책임 당원 만들기에 신천지가 조직적으로 나섰다고 폭로하기도 했습니다. 뭐 그 전에는요, 대통령 경선, 국민의힘 대통령 경선에서 홍준표 의원도 의혹까지 제기했어요. 국민의힘 그 신천지 신도들이 조직적으로 국민의힘의 책임당원으로 들어와서, 저도 이제 국민의힘 책임, 책임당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천 원을 내면 이제 책임당원이 되고 경선에 참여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런데 신천지가 그걸 조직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뭐 저는 개인적인 차원으로 국민의힘 당원으로 활동을 했었지만 이거 조직적으로 나섰다는 폭로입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윤석열 정부 시절에 신천지에 대한 정부 차원의 직접적인 제재는 제한적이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정권이 교체됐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신천지의 실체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젠 정부의 대응이 바뀌어야 할 시간입니다. 리커버의 이번 압수수색 요청이 대통령실의 문을 두드린 만큼 이재명 정부의 불법 사이비 조직에 대한 판단과 조치가 실질적 변화로 이어질지 우리는 주시해야 됩니다. 신천지는 대한민국 헌법 이십 조 일 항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해서 자유를 보장받아야 될 종교단체가 아닙니다. 이들은 범죄 조직형 사기, 사기 포교를 합니다. 한 사람을 타깃으로 해서 이 사람을 어떻게 신천지 조직으로 끌어들일 수 있을지 많게는 이십 명 정도씩 모여가지고 회의를 합니다. 거의 조직, 범죄 조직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한 사람의 개인정보를 아주 불법한 방법으로 취득을 합니다. 어, 심지어는 알바몬이나 이런 알바 사이트, 알바 앱에다가 공고를 해서 취업을 하고자 이력서를 제출한 사람들의 개인정보까지도 포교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거 개인정보 악용이죠. 그리고 아까 엠비씨 뉴스에서 보도, 보시, 보셨다시피 신천지 신도가 건설사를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설사에 그 건설사 만들어 놓고 이 건설사에 신천지 신도들을 위장 취업시키고, 그리고 어, 비밀번호, 통장 비밀번호, 목도장을 제출하라고 해서 비자금을 조성하기까지 했다는 의혹도 제기됐고요. 뭐 이만희 교주 자체가 횡령으로 뭐 징역 그 저기 집행유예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국힘의 정치권 권리당원으로 가입을 해서 정권 창출에 개입하는 등 반사회적 종교 사기 행각을 벌여온 단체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재명 정부의 대통령실이 리커버의 이 압수수색 요청을 흘려듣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어, 리커버가 대통령실에 제출한 그 공문 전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 성전 신천지라는 불법단체를 압수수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익적 시민단체인 저희 리커버의 조사와 정보 수집한 바에 의하면 신천지는 현재 그 교세가 쇠락하여 약 사만여 명의 신도가 남아있으며, 이거는 리커버의 주장입니다. 이러한 신천지는 기독교 성경의 내용과 지식을 이용할 뿐 헌법 제이십 조의 종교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불법 다단계 단체이며 그들의 목적은 온전한 신앙의 전파가 아니라 조직원 확보를 통한 무상 노동력 착취와 금전적 이익 추구입니다. 신천지의 전국 약 칠십육 개 본부교회 및 지교회에서는 건전한 종교행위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성범죄, 신천지 대표 이만희, 전 신천지 인자 고동환 총무, 그 외 여타 간부들 의혹, 이. 부당 노동행위, 신천지 본부교회 및 전지파 전일 사명자에게 월 삼십에서 오십만 원만 지급한 의혹, 셋째 횡령, 이만희를 비롯해가지고 전 신천지 인자 고동환 총무, 김홍국 강원 빌립지파장, 이기원 경기 요한지파장 및 여타 간부들 의혹, 전임 신천지 이인자 고동환 총무 횡령건은 현재 용인 동부경찰서 고발장 접수된 상태입니다. 실업급여 불법 수령, 신천지 베드로 지파 이천십사 년 의혹, 신천지 소유 불법 용도 변경 의혹, 재판사정이 이러함으로 이 나라의 통치자이신 대통령께서 국민을 혹세무민하고 건전한 사회질서와 안녕을 해치는 위 신천지 단체를 가용한 모든 공권력을 동원하여 그들의 죄가를 낱낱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리커버는 앞으로도 공익적 시민단체로서 사회적 법익을 해치는 종, 사교 집단의 불법 무단행위를 세상에 알리고 근절코자 모든 노력을 경주할 것이며, 대통령실에서는 정당한 법적 행정 절차에 의거 우리 단체의 요청에 대해 검토하시어 불법 사이비 단체 신천지에 대해 일벌백계로 처리해 주시고 그 법적 행정적 처리 결과를, 결과를 문서로서 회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리커버의 불법단체 신천지 증거 장막 성전 압수수색 요청의 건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